겨울하면 떠오르는 과일, 귤. 오늘은 귤의 다양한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귤의 칼로리와 하루 권장 섭취량은? 귤의 제철은 일반적으로 가을부터 겨울까지입니다. 특히 11월부터 1월 사이가 가장 맛있고 신선한 귤을 즐길 수 있는 시기인데요. 귤의 칼로리는 어떻게 될까요? 귤의 칼로리는 크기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중간 크기 귤 1개에 약 35에서 50칼로리 정도입니다. 귤은 저칼로리 과일로 분류되며 다이어트 중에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과일이에요. 하루 권장 섭취량은 2개에서 3개입니다. 귤이 주는 효능들을 하나씩 알아볼까요? 귤의 첫 번째 효능, 면역체계 강화. 귤은 면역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다양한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것은 비타민C입니다. 비타민C는 백혈구 생성을 촉진하고 항체 형성을 도와 면역력을 강화시켜줘요. 또 항균 및 항바이러스 효과도 있어 감염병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항산화 작용을 하는 카로티노이드와 플라보노이드도 풍부합니다. 이들은 체내에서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막아 면역 체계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두 번째는 피부 건강. 귤은 피부 건강과 미용에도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이 역시 비타민C 덕분입니다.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피부 노화를 방지하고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는 것이죠. 피부 색소 침착을 예방하고 개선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소화 건강 개선. 귤은 소화 건강 개선에도 도움이 됩니다. 주요한 식이섬유 공급원으로서 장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며 소화 불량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식이섬유 외에도 구연산이 풍부한데 이는 소화액 분비를 촉진시켜 음식물 분해와 소화를 돕습니다. 아무리 좋은 영양소가 많아도 과다 섭취는 어떤 음식이든 좋지 않습니다. 귤 역시 섭취량이 너무 많으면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요. 과다 섭취 시 주의해야 할 귤 부작용은? 대표적인 부작용은 위장장애입니다. 다량의 귤을 먹으면 소화불량, 복부팽만, 설사 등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적정량을 먹는 게 중요합니다. 드물지만 일부 사람들에게 알레르기가 발생할 수도 있다고 해요. 만약 귤을 먹은 후 입 주변이 붓거나 두드러기가 나고 재채기나 기침이 계속된다면 알레르기 반응일 수 있으니 섭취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가장 주의해야 하는 것이 바로 곰팡이 문제인데요. 귤 곰팡이가 위험한 이유는? 곰팡이가 핀 귤을 먹게 되면 두드러기, 발진 등의 알레르기 반응이 오기도 하며 곰팡이 포자가 호흡기로 들어가면 폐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특히 천식이나 만성 폐쇄성 폐질환 같은 호흡기 질환이 있는 사람들에게 더 위험합니다. 그리고 곰팡이는 독소를 생성할 수 있는데 이러한 독소는 신장에 부담을 주고 손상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해요. 곰팡이는 귤의 표면뿐만 아니라 내부까지 침투할 수 있어 눈에 보이는 부분을 제거하고 먹어도 안전하지 않으니 곰팡이가 보인다면 절대 먹지 말고 통째로 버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겨울철 대표 과일인 귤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귤 많이 드시고 올겨울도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